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5월 2일 범어 달고나 민수기 30장에서 31장 이 두 장의 말씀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민수기 30장은 서원에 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위급한 순간 하나님, 이번 이 위기만 넘기게 해 주십시오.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하고 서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종종 이 문제가 해결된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 서원했던 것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5장 4절 말씀입니다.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에 있어 대원칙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갚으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시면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자들의 서원인 것이죠. 여자의 경우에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서원을 했다 할지라도 그의 아버지가 서원을 철회하면 그것은 무효가 된다는 것입니다. 갓 결혼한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가 아버지 밑에서 서원했고 서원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결혼했을 때에 아버지의 보호와 아버지의 통제 아래서 남편의 보호와 남편의 통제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그 남편이 서원을 철회하게 되면 그 서원은 무효가 된다는 것입니다. 가부나 이혼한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부나 이혼한 여자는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거나 그녀의 아들 중 한 명이 보살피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그녀의 서원이 그녀의 아버지나 그녀의 아들이 철회하면 그 서원이 무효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혼한 여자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의 서원을 남편이 듣고 남편이 철회하면 그 서원은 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여자의 서원에 대해서 예외 조항을 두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가정의 질서 때문입니다. 여자가 서원을 했을지라도 남편이 반대하고 아버지가 반대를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가정이 문제가 생깁니다. 가정의 질서가 깨뜨려지고 평화가 깨뜨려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자가 곤란한 상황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배려해 주신 것입니다. 31장은 바로 미디안과의 다시금 하나님께서 미디안에게 전쟁을 해서 그들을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디안은 민수기 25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하고 그들을 엄난하게 만들고 우상 숭배하게 만들었던 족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에게 원수를 갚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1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라고 미디안을 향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31장에 자세히 보면 미디안과의 전쟁보다 전리품과 전리품의 분배, 전투의 순서, 그리고 군사들의 정결 규례에 대해서 대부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31장 14절을 보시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천부장과 백부장을 향해서 모세가 화를 냅니다. 왜냐하면 보통은 대적에서 취한 전리품과 포로를 끌고 와서 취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번 전쟁은 특별한 전쟁입니다. 즉 하나님 여호와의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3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미디안과의 전쟁을 여호와의 원수를 갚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미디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음란케 하고 우상 숭배에 빠졌던 것처럼 모세가 다시 상기하는 것이죠. 미디안 여인을 통해서 음란하게 되었고 우상 숭배했던 것을 기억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호통을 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작은 죄, 작은 부정함도 용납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작은 죄악과 작은 부정함이 공동체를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마치 이런 것입니다. 맑은 물 가운데에 잉크물 한 방울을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주 소량이지만 한 방울을 떨어뜨리면 그 물은 검게 변하는 것과 같습니다. 작게 보이지만 이 작은 죄악, 작은 부정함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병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언제 방심할까요? 이것 하나쯤은 괜찮겠지라고 생각할 때입니다. 작은 것이 무너지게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대수롭지 않은 작은 나쁜 습관, 그리고 작은 죄악들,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깨닫고 이것을 끊어버리고 날마다 하나님과의 속에서 새롭고 즐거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범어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